보노보노, 유명 해산물 뷔페 브랜드로 신세계푸드에서 운영하며 해산물뿐만 아니라 여러 장르의 음식들을 깔끔하게 잘 다뤄서 해산물 뷔페 중에서는 평가가 좋은 식당에 속합니다. 제가 촬영차 방문했을 땐 평일 디너 기준 인당 오만 오천 원으로 가격 대비 음식의 퀄리티가 괜찮아서 촬영 이후에도 종종 찾았었죠. 그런데 최근 이곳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한 번에 이만 원이나 가격을 인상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한 번에 이만 원 인상이라니 상당히 파격적인데 과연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요? 그래서 회사랑이 직접 찾아가 보았습니다. 과연 이만 원 인상한 보노보노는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리고 가성비는 또 괜찮은지 꼼꼼하게 리뷰해보았으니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리뷰할 곳은 보노보노 지점 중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보노보노 플러스 삼성점으로, 이곳은 제가 리뉴얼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천이십 년 일월에 방문해서 촬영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 가격은 다음과 같으며 최근 블로그 리뷰 및 아직 변경되지 않은 사이트 내 가격표를 참고해보니까 제가 방문한 이후로 근 이 년간 가격 변동은 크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가격 변동 없이 운영해준 점은 고마운 부분이지만 한 번에 이만 원 인상이라니 보다 고급화를 하기 위함인지 아니면 다른 의도가 있는지 알 수 없기에 손님으로서 이곳에 방문해 가격 인상 전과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저녁 시간대에 방문했으며 가격은 성인 기준 인당 칠만 오천 원입니다. 가격은 시간대별, 나이대별 인상한 정도가 달라서 정확한 비교를 위해 다음과 같이 준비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성인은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인상, 초등학생은 팔천 원에서 만 원 인상, 미취학은 사천 원씩 인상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만 원이 인상된 건 아니지만 주요 고객층이 성인이기에 사실상 이만 원이 인상되었다고 봐도 무관할 것 같네요. 저는 전화로 예약 후 방문했으며 이번 역시 촬영 허락을 받고 사비로 계산하여 어떠한 금전적 지원 없이 촬영했다는 점 말씀드리며 음식 구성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노보노 삼성점의 음식은 스테이크, 튀김, 구이 등이 있는 코너와 해산물 코너, 초밥 코너, 디저트 코너, 중식 코너, 한식 코너, 샐러드, 햄치즈 코너 등으로 나눠져 해산물 뷔페지만 해산물을 못 먹는 사람들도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코너의 음식은 전과 비교했을 때 크게 달라지진 않았지만 메뉴 구성에서 몇몇 추가된 음식이 보였습니다. 우선 스테이크 코너에는 채끝살 큐브 스테이크, 양갈비, 전복구이가 그대로 있었는데 여기에 소갈비가 추가되었고요. 초밥은 고등어 초밥이 신메뉴로 있었고 해산물에선 지역색이 묻어나는 해산물 조합을 즐길 수 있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식에선 베이징 덕이 추가되어 있었으며 햄치즈 코너에 하몽, 메론 프로슈토 등 술안주로 먹기 좋은 음식도 보였고요. 가격이 이만 원가량 인상되어서 메뉴가 일부 업그레이드 되긴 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만 원 인상된 것 치고는 다소 밋밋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특히 해산물의 경우 변화가 일부 있긴 했지만 이만 원 인상한 것 대비 다소 소극적인 변화를 가졌다고 생각했어요. 아무튼 이번에는 새로 추가된 메뉴 위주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초밥 코너에 새로 추가된 고등어 초밥을 먹어볼까 합니다. 고등어는 초절임이 살짝 되어 있는 걸로 보이며 위에는 다진 파와 다진 초생강이 얹어져 있네요. 이건 간장에 찍어서 먹어보았습니다.
오, 이거 맛있는데요? 우선 고등어 초절임에서 자칫하면 올라올 수 있는 비린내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으며 초절임 또한 그렇게 세지 않은 편이라 그냥 초맛과 간이 살짝 되어있는 산뜻한 고등어 초밥을 먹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고등어 자체의 퀄리티도 뷔페에서 먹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기름이 잘 차있고 크게 흠잡을 것도 없었고요. 밥 또한 간이 너무 세지 않고 적당히 새콤달콤했으며 떡처럼 뭉치지 않아 캐주얼 초밥집 못지않은 퀄리티라고 느껴 개인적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외의 초밥들도 회는 두툼하고 밥의 밸런스도 괜찮았지만 회에 맞춰 밥이 들어가다 보니 밥의 양이 살짝 많은 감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뷔페에서 먹은 초밥 중에선 그 퀄리티가 괜찮은 편에 속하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초밥 바로 옆에 있는 생선회 코너를 이용해 볼까 합니다. 원래는 해산물 코너 한편에 생선회가 있었는데 현재 그 코너에는 지역 해산물 요리가 있고 초밥의 가짓수를 줄이면서 남은 공간에 회 코너를 추가해서 초밥 코너와 함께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생선회는 참치, 연어, 광어, 점성어가 있었으며 가격 인상 전과 비교했을 때 생선회의 구성은 크게 달라지지 않은 걸로 보였어요. 그래도 달라진 점이 있다면 직접 담아갈 수 있는 생선회를 작은 접시에 맛보기 편하게 골고루 담았다는 점, 예쁘고 간편하기는 했지만 구성에서 차이가 있는 게 아니었기에 생선회 코너에선 가격 인상으로 구성이 더 좋아졌다는 부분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저는 작은 접시에 담긴 회를 가져왔고요. 접시에는 광어, 연어, 눈다랑어, 그리고 데코레이션 목적으로 보이는 오이와 레몬이 얹어져 있네요. 이건 간장에 찍어서 가볍게 맛보았습니다. 광어는 상당히 탄력있고 쫄깃한 식감이 돋보이는 게 활어를 잡은 후 얼마 지나지 않은 걸로 보였으며 눈다랑어는 해동이 잘 되어 그저 부드럽고 담백함과 약간의 산미가 느껴졌어요. 연어는 소금 등을 첨가해 숙성을 시킨 듯 생연어보다는 씹는 맛이 있고 약간의 간과 감칠맛이 느껴졌습니다. 이 한 접시를 통해 활어회의 탄력, 숙성회의 감칠맛, 참치 특유의 맛을 고루 즐길 수 있어 좋았는데요. 하지만 가격이 인상되기 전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메리트가 보이지 않아 아쉬움이 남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기존에 있던 생선회 코너에서 새로 생긴 지역 해산물 요리를 맛볼까 합니다. 요리는 크게 네 가지로 홍어 삼합, 돌문어와 갓김치, 소라숙회, 과메기가 있네요. 다른 건 비교적 익숙한 편인데 돌문어와 갓김치, 이 조합이 어떨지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았습니다. 우선 갓김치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구수한 내음과 새콤함이 문어가 가진 담백함과 감칠맛에 상당히 잘 어우러졌어요. 문어 또한 질기지 않고 적당히 쫄깃해서 묵은지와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준 조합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갓 손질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해산물 코너를 살펴볼까 합니다. 해산물 코너에는 멍게, 전복, 키조개 관자, 석화, 그린홍합, 자숙새우, 산낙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촬영했던 가격 인상전과 비교해보면 산낙지, 그린홍합 정도가 추가된 걸로 보이네요. 이렇게 나온 해산물은 참기름장을 만들어서 먹어도 좋겠지만 저는 이걸 물회로 즐겨볼 예정입니다. 보니까 해산물 코너 바로 옆에 물회를 만들어 먹을 수 있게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전복과 산낙지, 키조개 관자를 듬뿍 넣어서 먹는 물회, 뷔페라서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물회 코너를 자세히 보니까 흔히 대포이까라고 불리는 날개 오징어도 채 썰어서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날개 오징어도 좋아하는데 이것까지 물회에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회 육수는 적당히 새콤달콤하고 매운맛이 약간 있는 정도로 특정하게 취향을 타지 않고 무난하게 즐기기 좋아 보였어요. 하지만 얼음이 많이 들어가서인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간이 세지 않게 했는지 해산물을 넣지 않은 육수만 따로 먹었을 때에도 약간 싱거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산물을 물회로 즐긴다고 해서 해산물이 더 특별해진다는 것보다는 해산물을 더 시원하고 산뜻하게 먹는다, 이 정도의 느낌만 가지고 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물에 넣었던 날개 오징어는 상당히 숙성이 된 상태라서 아주 부드럽고 찰기 또한 강한 편이었습니다. 이런 찰기는 마치 떡과 닮아서 오징어 식감을 생각하고 드신다면 다소 당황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개인적으로 물회는 제 입에 맞진 않았지만 해산물을 산뜻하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한번 이렇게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추가된 음식들도 가볍게 먹어봤는데요. 중식 코너에 새로 생긴 베이징 덕은 오리 특유의 내음이 은근히 있고 식감은 묵직한 편이었으며 밀전병과 야채, 소스와 함께 먹었을 때 맛이 괜찮아 별미로 즐기기 좋아 보였습니다. 특히 소스에서 풍기는 진한 장맛과 내음이 독특하더라고요. 아무튼 궁금하면 한 입 정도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테이크 코너의 소갈비는 달큰하고 짭짤한 게 전형적인 소갈비 맛이었으며 따뜻할 때는 식감이 나쁘지 않은데 식는 순간 질긴 느낌이 올라와 신메뉴로서 그렇게 야심찬 느낌을 받지 못했어요. 하지만 새로 추가된 메뉴 중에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것도 있었는데요. 바로 햄치즈 코너의 음식들로 이곳에서 무제한으로 제공하는 맥주 안주 삼아 먹기 좋은 하몽, 치즈, 프로슈토 등이 있어 식사를 마치고 술까지 한잔하기에 좋아 보였습니다. 특히 메론 프로슈토의 메론이 정말 달고 맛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디저트는 칠만 오천 원의 뷔페답게 퀄리티는 좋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겨울 시즌이라고 따뜻하게 데워진 뱅쇼도 있었는데 향신료 향이 상당히 강렬해서 제 입에는 잘 맞지 않았고요. 따라서 향신료 강한 음식을 잘 못 드시는 분들은 뱅쇼 말고 다른 주류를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만 원 인상한 보노보노 플러스 삼성점에서 식사를 했는데요. 이곳에 대한 한 줄 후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솔직히 구성만 보았을 때 이만 원 인상이 크게 체감되진 않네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지난 이 년간 가격 인상 없이 양질의 음식을 제공한 보노보노는 뷔페로서 정말 매력적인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가격 인상을 해도 충분히 이해가 가는 부분이었지만 한 번에 이만 원이나 인상되었고 해산물 뷔페라는 타이틀을 가졌지만 가격이 큰 폭으로 인상한 것 치고는 해산물 파트에 큰 변화가 보이지 않아 개인적으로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베이징덕, 소갈비, 메론 프로슈토 등이 추가되었고 가격 인상에 맞춰 구성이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만 원 인상한 것에 비해 그렇게 큰 변화를 가졌다고 보이진 않았고요. 이전까지 보노보노는 가성비가 좋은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인상한 이후의 가성비는 살짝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가성비에 대한 부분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걸로 보이기에 제 영상을 참고해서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을 리뷰를 마치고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